자, 단어의 형성 방법이 동일한 것끼리 묶인 것은 그랬네요. 이것도 결국은 뭡니까? 단일어, 파생어, 합성어를 구별할 수 있는가? 이제 그런 문제인데 보겠습니다. 덧신. 그 덧이 이중의 이란 뜻을 가진 접사죠, 이게. 덧니, 덧버선, 접사라는 얘기는 뭐야? 파생어라는 얘기죠. 자, 근데 꽃신, 아, 요건 아니죠. 이거는 누가 봐도 꽃도 명사고 신도 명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명사와 명사의 합성법입니다. 그러면 덧신은 파생어, 덧니? 덧신은 파생어, 그럼 꽃신은 합성어이기 때문에 벌써 답이 될 수가 없네. 자, 지붕? 이것도 마찬가지로 집 플러스 웅 해가지고 이 웅이 접사잖아요. 그럼 얘가 지붕이 된 거기 때문에 얘도 역시 파생어입니다. 답이 아니고요. 슬프다? 이건 누가 봐도 슬프까지가 어간이고 다가 어미지. 뭐 다른 게 없잖아요. 그냥 이런 거 뭐라 그래? 단일어라고 하는 거고요. 아프다? 마찬가지야. 기본형? 이 기본형이야 이게 그냥 아프다니까 얘도 단일어가 될 거고. 근데 밝히다? 요건 아니죠. 왜? 이건 기본형이 밝다입니다. 그럼 이 희가 뭐야? 이거는 밝게끔 만든 거지요. 우린 이거를 사동 접사라고 하는 거고, 그럼 접사가 같다는 얘기는 뭐야? 얘는 파생어라는 얘기죠. 그래서 단일어, 단일어, 파생어니까 얘도 역시 답이 될 수가 없는 거고. 3번 보겠습니다. 젖먹이. 이거는 분석을 할 때 젖, 먹, 이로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젖을 먹는 아이기 때문에 얘는 요까지가 합성법이고, 이게 접사가 붙어서 다시 뭐가 된 거야? 파생법이 된 거죠. 이런 걸 좀 어려운 말로 합성법을 경험한 파생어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은 파생어예요. 근데 첫날 밤, 이건 누가 봐도 첫날이 합성어고요. 왜? 관형사, 명사니까. 여기에 또 밤이 또 붙은 거잖아. 근데 밤도 명사잖아요. 그래서 합성어가 또다시 합성되는 경우지. 그래서 얘는 파생어, 얘는 합성어. 벌써 뭐야? 답이 될 수 없는 거네. 눈싸움? 얘는 누가 봐도 싸움이 먼저 된 거겠지요. 기본형 싸우다에 요 미음이 뭐야? 명사와 접사. 그럼 요까지가 뭐야? 파생어. 그러면서 눈이 붙으면서 이게 뭐가 돼버린 거야? 합성어가 된 거지. 왜? 파생어라는 얘기는 이게 이제 하나의 단어니까 실사가 된단 말이죠. 그럼 이제 실사와 실사 결합이니까 얘는 합성법이 된다고요. 어쨌든 답이 될 수 없어요.
자, 높푸르다. 원래는 뭐였을까? 높고 푸른 거였겠죠. 그럼 어미의 생략이니까 비통사적 합성어. 그 다음 뭐였을까? 문을 열고 닫다니까 역시 어미의 생략, 비통사적 합성어. 근데 얘가 아니네. 자, 우리 국어에서 깨뜨리다, 깨트리다 둘 다 맞아요. 깨뜨리다, 깨트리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뜨리와 트리는 뭐야? 이건 접사야. 접사라는 얘기는 뭐야? 파생어란 얘기지. 그러면 얘네 두 개는 뭐고? 합성어고 얘는 파생어고 역시 답이 될 수 없어요. 자, 그 다음 늦더위 돌팔매질 시부모님. 자, 더 위에 여기 늦이 붙었네? 늦이 접사거든요. 얘는 뭐야? 파생어란 얘기고요. 그 다음 돌팔매질. 이게 뭔 말이냐면 돌팔매가 먼저 된 건데 이 팔매가 멀리 던지다의 뜻을 가진 명사였다고요. 그러면 얘도 명사, 얘도 명사니까 여기까지는 뭐야? 합성어겠지? 근데 이 질이 뭐야? 이게 접사거든. 그래서 접사가 붙으면서 결론적으로 뭐가 된 거야? 파생어가 된 거죠. 그 다음 시부모님. 이건 누가 봐도 부모가 먼저 된 거죠. 이게 합성입니다. 근데 시가 붙어서 뭐가, 이 시가 접사니까 파생이 된 거고 다시 님이 또 붙어가지고 또 파생이 된 거지. 그러니까 처음엔 합성어였는데 이게 파생이 됐다가 다시 또 파생이 되는 거지. 그럼 결론은 뭐야? 어쨌든 파생어란 얘기예요. 그래서 늦더위에 늦도 접사니까 파생어. 이 질이 접사니까 파생어. 시와 님이 접사니까 파생어. 그럼 정답 몇 번? 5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이제 합성법과 파생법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요거 잘 좀 정리해 두시고요.